내 주변 다섯 명의 평균이 나 자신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이 그렇다면 거기에 있지 말고요. 그냥 거기서 빠져나와서 나의 평균을 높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환경이 결국 바뀌는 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권마담입니다. 오늘 주말인데요. 저희 여기 자기계발센터에서는 많은 분들이 자기 꿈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주말을 이용을 해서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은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제가 이십 대 때 열심히 노력하고 자기계발을 하고 뭔가 이렇게 할 때 아, 친구들이 너는 언젠간 성공할 거야. 너는 진짜 꼭 잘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더 열심히 자기계발을 하고 했는데 제가 이제 서른이 넘어가니까 이제 그 친구들도 제가 이렇다 할 결과도 없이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아, 이제는 시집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는 좀 뭔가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되게 속상했던 기억이 있어요. 난 언젠가 성공할 건데 이제서야 포기하라는 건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오히려 제가 포기를 하지 않고 오히려 독한 마음을 먹고 아, 이제 제대로 해야겠다라고 해서 다른 관점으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그런가 해서 멘토를 찾아가고 찾아가서 그 얘기를 들은 순간 제가 독서법이 바뀌고 아, 이제부터는 이런 이런 책을 읽어야겠다라고 해서 시중에 나온 책이 아니라 정말 부자들이 쓴 책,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이 쓴 책만 읽어서 그들이 살아온 삶을 똑같이 따라했더니 정말 어느 순간에 제가 부도 이루고 많은 걸 이뤘더라고요. 그래서 결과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니까 그때 그 친구들이 저를 포기했던 친구, 야, 이제는 그만 좀 성공을 얘기하지 말고 이제는 좀 현실을 생각하며 살아야지, 결혼도 하고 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했던 친구들이 뭘 하는 줄 아세요? 야, 너니까 성공할 줄 알았어. 너는 역시 남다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진짜 머리를 띵 맞았습니다. 누군가한테 그냥 쉽게 얘기하는 그런 좌절되는 말들이 누구는 그런 걸 통해서 좌절하게 되고 용기를 잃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포기를 하고 좌절을 제가 했더라면 지금의 저는 없는 거고 분명히 후회하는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남의 기준이 아닌 나의 기준에 맞춰야 되고 내가 포기를 하더라도 스스로 포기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남에 의해서 내가 포기를 하게 되면 반드시 후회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이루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내가 진짜 언젠간 잘 나갈 것 같고 이런 욕망과 이런 열정이 있으시다면 남이 무언가를 얘기했을 때 포기하지 마세요. 남의 기준에 나를 맞추다 보면 언젠가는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이기적이게, 오히려 그거를 발판 삼아서 더 독하게 성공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남의 눈을 신경 쓰고, 그리고 이제 뭔가를 이뤄서 제가 유튜브도 하세요. 이제 시대가 변했으니까 우리가 지식과 경험을 나누면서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유튜브도 하시고 블로그도 하시고 인스타도 하세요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저는 저를 드러내는 거를 부끄러운데요? 안 좋아하는데요? 얘기를 하시는데요. 세상이 이제 변했어요. 나를 드러내야지, 나를 드러내는 만큼 알아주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알려야지 사람들이 나를 찾게 되고 나를 만나고 싶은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기적이고 뻔뻔하게 나를 드러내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성공을 할 수 있고 여러분도 더 당당하게 나를 드러내면서 자존감이 오히려 올라갑니다. 남들이 뭐 어떻게 생각할까? 남들이 혹시 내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너무 막 뻔뻔하게 보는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남 생각을 한다는 거는 여러분은 남의 인생을 살겠다는 거거든요. 현재까지 계속 누군가에 의해서 남의 눈치를 보면서 남의 생각대로 어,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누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거는 결국 나의 인생이 아니라 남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가슴이 시키는 일이 아니라 계속 뭔가 환경에 의해서 자꾸 끌려다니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후회 없는 삶을 살려면 남이 어떻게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 생각, 나의 가슴이 시키는 말, 그거를 생각을 했을 때 그거의 삶을 따라가야 여러분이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쉽지 않다고요? 제 주변에서는 부정적인 이야기, 제가 이런 거 얘기할 때마다 그만 좀 얘기하라 이런 사람들이 많다고요? 나는요, 내 주변 다섯 명의 평균이 나 자신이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이 그렇다면 거기에 있지 말고요. 그냥 거기서 빠져나와서 나의 평균을 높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환경이 결국 바뀌는 거거든요. 계속 그 다섯 명 안에 있으면서 주변에서 응원해주지 않는다, 주변에서 부정적인 얘기를 한다, 내가 뭔가 할 때마다 자꾸 하고 싶은데 자꾸 말이 거슬린다, 이렇게 하면서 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남의 인생을 살다 보면 실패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거기서 환경을 바꾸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서 빠져나와서 다른 다섯 명을 만들어서 여러분의 평균 다섯 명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평균 다섯 명을 높이게 되면요, 이분들한테 배울 게 오히려 많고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다른 이야기를 해준다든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다든지 굉장히 배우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주말에만 해도 그런 분들이 다 모여 있어요. 여기에 오면 성공을 외치고 난 언젠가 성공할 거야 이런 분들만 모여 있기 때문에 평균 다섯 명이 올라갔잖아요. 그럼 여기서 경쟁을 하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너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빨리 이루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해주는 조언들이 정말 내가 원하는 조언, 나에게 맞는 조언을 주기 때문에 나의 평균 다섯 명을 높임으로써 나의 성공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거죠. 인생에 뭔가 정답은 없습니다.
제 말을 들었을 때 틀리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맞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것도 결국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잖아요. 제 영상을 보실 정도라면 성공을 갈망을 하고 부에 대한 욕심도 있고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부를 이루고 욕망하는 것도 좋지만 방향을 잡아드리고 또한 빠르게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빨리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을 버셔야 그만큼 시간이 생기고 그 시간에 또 다른 역량을 투자를 해서 내가 적은 시간으로 많은 걸 이뤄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언가를 할 때도 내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좀 비용이 들더라도 절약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서 나의 몸값을 높인다든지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된다든지 내가 빨리 성공을 하는 게 현명한 길인 거거든요. 우리가 계속 책을 읽는 이유도 내가 뭔가 성장하기 위해서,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는 거거든요. 그 자아 실현이 됐고 남들이 나를 인정해주는 그런 모든 욕구가 충족됐을 때 내가 비로소 성공했구나, 아 행복하구나, 이런 걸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행복을 추구하시고 내가 무언가 결정할 때 행복한지 아닌지, 남의 이야기, 남이 어떻게 생각한가, 남이 어떻게 판단하겠다 이런 걸 따지지 마시고 내가 하는 거에 맞게끔, 그래서 내가 드러내고 내가 말하는 걸 주장을 했을 때 누군가는 나의 말에 동의를 해줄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다섯 명, 열 명이 모여서 나의 팬들이 되고 나의 영향력이 커지고 우리만의 평균 무리가 생기는 겁니다. 지금은 조금 하겠지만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넓혀지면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내가 잘 가고 있구나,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성공하고 있는 길에 힘들고 절망스럽고 하더라도 아, 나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있구나, 나만 그런 건 아니구나, 그거에 위로를 받으시고 이 빨리 성공하는 거에 집중을 하셔서 빨리 성공할수록 빨리 행복한 거잖아요. 이 행복을 느끼고 행복을 한 번 느껴봐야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열 배, 백 배 더 즐거운 행복들이 인생에 주어집니다. 내가 행복을 생각할수록 행복이 더 증폭돼서 커지는 거고요. 부정을 생각하면 점점 점점 부정이 커지는 거거든요. 우리 인간이라는 거는 생각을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긍정 아니면 부정, 두 방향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안 한다는 것도 전진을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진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제가 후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이라는 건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절대로 부정이나 긍정으로만 흘러가기 때문에 이왕이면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고 빨리 성공하는 거에 귀를 기울여셔서 시간을 버셔서 여러분이 빨리 성공하고 빨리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말에 나와서 이렇게 하루에 일정을 여러 개를 소화하고 제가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일도 제가 좋아하는 일 그리고 잘하는 일을 빨리 찾았기 때문이죠. 거기에 플러스 부가 창출되기 때문에 더 행복이 증폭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경험과 지식을 나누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왔잖아요. 그런 책들도 굉장히 많죠. 백만장자 메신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열심히만 산다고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특별히 살고 특별한 삶을 선택해서 누군가에게 주목을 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주목받는 인생을 살게 되면 나의 영향력이 커지고 내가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한계도 내 자신이 만드는 거고요. 두려움도 나 자신이 만드는 거고요. 모든 것은 나 자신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내 인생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 선택을 하는 거니까 누가 어떤 말을 해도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그리고 나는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잘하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또 다른 나처럼 꿈을 꾸는 사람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희망을 보시고 더욱더 열심히 나를 위해서 사는 하루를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행복하니까 여러분이 행복해졌으면 바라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영상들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안녕.